자주 오는 게 좋은 건 아닌데 뭐 이 집도. 근데 내가 일억대 집이 이렇게 안 팔리는 건 일억, 그때 일억 팔천 얼마였죠?
네.
일억 팔천 얼마면 팔릴 만한데 이거 안 팔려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좀 우울하긴 하다. <laughs> 근데 여기 지금도 물소리가 좋은데, 이거 바로 앞에 계곡이 사실은 엄청 좋은데 얼마 전에 이거 저 제방공사 새로 해가지고 하여튼 여기 계곡이 좀 찍을 수가 없네. 이거 안 나오네. 이거 바로 여긴데. 어, 이거 진짜 소나무 진짜 이거 그거, 아, 이거 진짜 돈으로 따질 소나무 진짜 어마어마하죠.
응.
자기 땅에 있는 건 아니지만 이 도로가 다, 다 이 집 그 평소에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차는 뭐 얼마든지 세울 수 있고 오는 길은 뭐 약간 좀 꼬불꼬불 해갖고 오긴 옵니다. 근데 이거 뭐 이억대 삼억대 다 팔렸는데 이게 아직 안 팔리고 있는 게 내가 이해할 수가 없네. 도대체 안내를 어떻게 하는 거고 배 실장. 이 집이 왜, 이 집이 안 팔릴 수가 없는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가격이 확 내려왔습니다. 내려오기는. 오, 큰 개네. 안녕. 야, 네가 그래 목소리가 크면 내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조용히 좀 해줄래?
조용히 해줘.
근데 여기는 사실 주차장으로 만들 필요가 없지 않나. 올라오는 길 다 자기 건데. 이분은 뭐 특별히 잔디 따윈 필요 없다라는 분이 돼서 사실은 뭐 지금 다 차대도록 해놓으셨는데 거의.
네. 맞지?
응. 야, 목소리 좀 줄여달라고, 목소리 좀 줄여달라고, 시끄럽다고. <laughs> 나 환장하겠네 진짜. 길이 짧다. 잘생겼네.
응, 잘생기긴 했어.
응.
우리 영상만 찍고 갈게. 좀 기다려줘. 알았지?
여긴 작은 개도 키웠었는갑다. 다 막아놓은 거 보니.
그때 왜 새끼들 키웠잖아.
아, 맞다 맞다. 맨날 올 때마다 전망을. 여기서 보니까 저쪽에 물이 보이네.
그렇지. 여기서 봐야 돼.
음. 진짜 소나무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와, 진짜 이거는 뭐 몇 년 됐겠노 이거.
이거 도끼 백 년은 넘었겠지?
말도 안 되는 백 년.
아이가.
이거 한 천 년 됐겠, 천 년.
아, 천 년이나 된 거야?
그 이게 그 소나무 잘 안 크는데 이게 진짜 이마에 크려면은 천 년까지는 아니더라도 몇백 년 됐죠.
아, 몇백 년 된 소나무랍니다, 여러분.
음.
구경하십시오. 아, 이거 진짜 예쁘네.
여기로 내려가는 길을 해가지고 이쪽에도 텃밭, 그러니까 이 길쭉하게 있는 저 공간을 텃밭으로 하려고 하셨고, 보니까 이 나무 심고,
음. 아, 여기 텃밭이에요. 텃밭 공간이긴 한데.
음. 그 안에는 그 뭐 그대로니까 그거 넣어주시고.
네.
음. <laughs> 아, 귀가 안 들려?
얘 귀가 안 들려. 응.
어, 개이 너무 이쁘다.
하얀 거. 소리, 죄송해요. 소리만 찍고 지금 고양이만 찍고 있어요.
그냥 고양이만 찍고 가자. <laughs> 일단 여기는 거실과 주방 일체형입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은, 근데 주방이 꽤 커. 냉장고 세 대가 들어갈 정도.
음, 그거 저 끌고면 안 되는데, 나무인데. 음, 북쪽 창도, 아, 뒤에 창고로 해가지고 뒤에 창고도 달아내셨네. 이거 끌고면 안 되는데. 이 집은 다 하얗고, 고양이도 하얗고, 뭐 가구도 다 하얗고. <laughs> 어, 뒤쪽으로도 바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놓으셨네.
네.
음. 아주 작은 방이네.
네.
음. 작은 방이 안 작은데 그래. 이게 지금 짐이 많아 놓으니까 찍지를 못하네. 야, 고양이 세트가 쫙. 화장실이 엄청 커, 여기는.
맞아.
여기가 안방이지. 와, 햇빛 정말 좋네. 양쪽 창이 이쪽 통창 넣으시고 하나는 반투명으로 하셨고, 여기, 여기는 옆집 집이 있기 때문에 안방에서 이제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이쪽은 근데 통창이 있잖아 또. 간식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다.
어, 맞아요. 안방에서.
<laughs> 어. 이게 딱 살찌시겠는데? 머리 좀 봐주고. 이거 가을 되면 탈모의 계절이거든. 머리가 자꾸 빠져.
조금 얼빈한 것 같긴 하다.
황량하잖아.
어, 좀 많이 얼빈한데.
<laughs> 어, 어, 너무 우울하다.
고무국 좀 먹어라.
응, 자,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밀양 시외부동산 근 이십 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치 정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집은 저번에도 소개했던 그 집. <laughs> 아, 부끄럽네. <laughs> 아니, 다 안 팔려가지고. 이게 산내면에 있는 집입니다. 산내면 제일 마을 뒷자락쯤 되는 뭐 좀 꼬불꼬불 올라오긴 오는데 뭐 차는 다 다니는데 큰 무리 없이 다니고, 하여튼 뭐 저 따로 특별히 할 얘기가 <laughs> 뭐 계곡도 있고 방향도 남향이고 가격대도 일억대고 뭐 그런데 하여튼 땅이 백육십이 평이었죠.
말을 하십시오.
이게 백육십이 평, 어, 백육십이 평에 건평이 스무 평인 뭐 경량철골조 주택입니다.
네.
저 지은 지도 오래 안 됐거든요. 이게 이천십구 년에 지어졌으면 이제 뭐 한 삼, 사 년 됐고, 조용하게 세컨하우스 해도 되고 이거는 그냥 사셔도 괜찮은데.
이번에 상시 거주하세요.
음, 지금 상시 거주하시는데 갑자기 양산으로 지금 발령 나시는 바람에 지금 급하게 파시는데, 그래 결국은 딱 하여튼 결국은 가격을 엄청 낮춰가지고 결국은 이제 뭐 파십니다.
음,
하, 가격이 얼마냐면 이거 사실 원래 안 비쌌는데 이거 원래 일억 팔천 얼마였는데 이게 일억 육천오백까지 낮췄습니다.
맞아.
일억 육천오백 하면은 뭐 사실은 안 팔리겠나. 음, 음.
음.
절충 해주신대요. 아, 이분은 지금 손해보고 파시는 거라. <laughs> 음, 더 절충은 안 된답니다.
네.
하여튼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 뭐 이상하게 안 한 것 같지? 뭐 빠뜨린 것 같지?
뭐?